오늘은 이 전동 분무기 이용해서 살균제 한번 뿌려보려고 해요. 날씨가 흐린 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자, 이 원액 사용해서 살균할 건데요. 이 원액은 1000배 희석해서 사용하는 거예요. 보통 원액들은 이렇게 희석해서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미리 물을 눈금이 있는 그릇을 사용해서 물을 1500ml 준비를 해놨어요. 이 뚜껑 하나가 원액의 뚜껑 하나가 5ml니까 양 적당히 조율해서 섞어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자, 1500ml 미리 분무 용기에 부어주고요. 다음에 원액 계량해서 지금 넣어주고 있습니다. 잘 섞어서 뿌려주면 되겠죠? 이 통은 저희 남편이 셀프 세차할 때 쓰는 전동 분무기인데 분무기가 여러 개 있어서 제가 하나 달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써봤는데요. 아, 좋더라고요. 이거 USB 단자 통해서 충전해서 사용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압으로 넣어서 하는 게 아니고 USB로 충전해서 쓰는 건데, 아, 이거 좋아가지고 제가 신세계를 봤다고 해야 되나? 예전부터 전동 분무기가 있는 건 알았는데 사용해 본 적은 없었거든요. 네, 편하고 좋더라고요. 물도 많이 들어가고 굉장히 튼튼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육이들에게 여러 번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가면서 뿌려줍니다. 오늘 날씨가 이렇게 화면으로 보기에는 뭐 밝아 보이는데 사실은 좀 흐려요. 흐려서 뭐 살균이나 살충이나 하기에 좋은 것 같아서 오늘 계획해서 지금 살균제 뿌려주고 있습니다. 오늘 오후에 비 예보가 있어서 제가 창틀 쪽에 있는 다육이들을 베란다로 다 모아놨거든요. 그래서 모아놓은 김에 지금 살균제 뿌리고 있는 거고요. 살균제 뿌린 지 좀 한참 된 것 같아서 이거 주기적으로 해줘야 물론 다육이들한테 좋은데 이거 <laughs> 주기적으로 계획해서 해주는 것도 이게 보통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알람을 맞춰놓든지 뭐 탁상 달력 같은데 적어놓고 하든지 해야지, 아니면 까먹기 일쑤고요. 그러다 보면은 또 아이들한테 해가 입혀져서 나중에 또 후회하게 되고요. 오늘은 반드시 핸드폰이나 탁상 달력에 기록을 해놓고 한 보름쯤 후에 이렇게 날 잡아서 또 한번 살균해 주려고요.
살균제하고 살충제하고 섞어서 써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런데 지금 따로 해보고 있고요. 나중에는 섞어서 살충제랑 살균제랑 같이 섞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저희 집 베란다 창틀 밖에 거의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걸이대를 걸기가 힘든 상황이라서 이렇게 빈 공간 조금 있는 곳에 다이소에서 산 네트망으로 안전장치를 저렇게 벽처럼 만들어 놓고요. 이쪽에서 노숙하고 있는 조그마한 친구들입니다. 이쪽 친구들한테도 지금 살균제 뿌려주고 있는 거고요. 색깔이 확연히 달라요. 이쪽 친구들은요. 꼼꼼하게 살균제 뿌려주고 있습니다. 빛을 바로 보면 안 되니까 일부러 흐린 날 선택해서 하는 거고요. 이쪽도 다른 방에 있는 창틀에 있는 다육이들이에요. 밖에서 노숙하고 있다시피 한 친구들이고요. 마찬가지로 노숙의 개념이다 보니까 색깔이 확연히 달라지고 있어요. 조금 미나예요. 네, 전동 분무기가 이렇게 편한지 몰랐어요. 살균 다 마쳤고요. 다음번에도 기간 잘 정해서 살균 살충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